최고의 노후 준비는 건강관리거든요. 건강해야 돈을 나가서 벌 수가 있고, 건강해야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모임에 나가고 막 이렇게 뭔가 활동을 하면서 사회적 관계 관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즉, 건강이 노후 파산을 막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평생 근력 운동과 담 쌓고 살다 퇴직 후에는 헬스클럽으로 매일 출퇴근하는 남자 김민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회사 출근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여기며 살아온 분들이 퇴사하고 나면 집에 이렇게 틀어박혀 있으면서 엄청 우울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드리는 얘기는 그냥 회사 출근하는 기분으로 아침마다 일단 나오세요. 집 밖을 나와서 하다못해 동네 산책이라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루틴은 일단 아침 먹고 밖에 나가서 햇볕을 쬐면서 15분 이상 걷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 밤에 잠을 자는 데 도움을 주는 멜라토닌의 분비를 적절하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탁구장도 좋고 헬스클럽도 좋고 뭐든 끊어놓고 일단 나가는 루틴을 만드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퇴직을 하면요, 모든 사람이 걷기 예찬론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돈은 적게 들면서 건강하게 시간을 보내는 방법이거든요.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디든 나가서 걸으면 돼요. 저도 MBC 명퇴하고 제일 먼저 했던 게 그냥 동네 산책부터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 이제 서울 시내 곳곳에 가면요, 지자체들이 만들어 놓은 좋은 길들이 많아요. 이런 데들을 여러분들이 모험하듯이 쫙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걷기 할 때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늘 걷던 길만 걷지는 마세요. 늘 갔던 길만 계속 가지 말고 한 번도 안 가본 새로운 길을 한번 가보세요. 서울 둘레길 좋아요. 서울 둘레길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서울시를 한 바퀴 이렇게 뺑 돌게끔 만든 걷기 여행 코스란 말이에요. 자, 근데 그냥 북한산에서 나름 서울 둘레길이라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잘못 가잖아요. 딴 생각 잠깐 하다 보면은 <laughs> 갑자기 산행 코스로 가고 있어. 왜냐하면 북한산에는 이 산에 올라가는 코스들이 많다 보니까. 자, 그래서 서울 둘레길이 저는 퇴직자들에게 참 좋은 명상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명상은 한 가지 생각을 깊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퇴사하고 절대 피하셔야 될 게 한 가지 생각을 깊게 하는 겁니다. 나는 왜 벌써 잘려서 나왔을까? 내 동기들은 아직까지 회사에서 부장 달고 국장 달고 잘 지내는데 왜 나는 뭐가 부족해서 조기 퇴직을 시킨 걸까? 막 이런 생각하다 보면 괴로워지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길을 걷다가 잠깐 딴 생각하고 있으면 어라? 여기 서울 둘레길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다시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서울 둘레길이라든지 한양도성 순성길, 올레길처럼 익숙하지 않은 낯선 길을 여러분이 찾아다니시잖아요. 그러면 길을 걷느라고 딴 생각할 그게 없고요. 걷기 자체가 명상의 효과가 될 수도 있어요. 잡생각이 사라지거든요. 퇴직 후에는 걷기 예찬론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노후 파산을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이 이 세 가지 관리를 해야 노후 파산을 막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건강관리, 자산관리, 관계관리거든요. 근데요, 여기에 선결 조건이 저는 건강관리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 건강해야 돈을 나가서 벌 수가 있고 치료비라든지 요양비로 나가는 돈이 새는 지출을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강해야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모임에 나가고 막 이렇게 뭔가 활동을 하면서 사회적 관계 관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즉, 건강이 노후 파산을 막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노후의 건강에 가장 위험한 것은 제가 생각하기엔 스트레스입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거든요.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치매, 암 같은 다양한 노인성 질환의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게 바로 스트레스고요. 우울증, 불안, 불면증 같은 이 정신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면역 시스템의 기능을 저하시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타인과 비교하는 습관을 멈추고 스스로 자족하는 습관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SNS부터 끊어야겠다.
<laughs> 아니요, SNS를 끊을 필요는 없어요. 다만 여러분이 SNS를 하실 때 뭐야, 얘는 또 이렇게 또 비싼데 또 이렇게 혼자 갔어? 뭐야, 또 얘는 또 혼자 또 해외여행 다니고 있어? 어휴, 잘나고 잘났어. 나 빼고 다 잘 사네? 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어느 순간서부터 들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SNS를 멈추고 나가서 산책을 하거나 다른 취미 활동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근육이 연금보다 강하다라는 책에서 운동을 뭐라고 정의를 하시냐면 운, 행운 할 때 그 운이고요. 동은 움직일 동자예요. 그러니까 운은 움직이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행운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만히 앉아 있으면 <laughs> 행운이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냥 집안에 가만히 있으면 찾아오는 거는 우울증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무조건 나가셔야 됩니다. 나가서 돌아다니셔야 돼요. 운동을 하셔야 행운이 찾아옵니다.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라는 책을 쓰신 정희원 선생님은 이 근육 1kg의 가치가 얼마 정도인가를 이렇게 조사를 해보시고 하신 얘기가, 우리가 건강했을 때보다 근육량 한 10kg에서 15kg이 줄고 나면 몸에서, 그러면 병원이 되었건 요양원이 되었건 그냥 다른 사람의 보살핌, 돌봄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우리가 요양병원에 입소하거나 병원에서 한 1년, 2년 정도 누워서 지내다가 돌아가신다고 생각하면 치료비와 요양비 같은 거를 합산을 해봤더니 근육 1kg당 한 1,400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이렇게 책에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단순히 누워 지내는 삶과 거기에 들어가는 치료 비용 이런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여러분 삶의 질이 달라요. 여러분이 가고 싶은 데가 있고 먹고 싶은 게 있을 때 나가서 그걸 먹을 수 있는 사람과 그냥 누워서 지내는 삶과의 삶의 질이 다르거든요. 이거는 그냥 저는 1,400만 원 이상이라고 생각하고, 그만큼 여러분이 몸에 있는 근육들을 지키고 가꾸는데 진심을 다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55세 생일이 되는 날 바디 프로필을 찍었는데요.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에게 겨우 그 정도 몸 가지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우리는 젊은 시절에 그 몸, 막 20대, 30대 막 몸짱들, 왜 헬스클럽 앞에 가도 막 그런 그 트레이너들 막 이런 울끈불끈한 이런 사진들 막 붙어 있잖아요. 그런 사진들을 보고 그런 몸만 우리가 예찬하는데, 여러분, 남의 몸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나의 몸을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작고 소중한 나의 근육들을 돌보며 사는 거죠. 저는 제가 운동하는 그 헬스클럽에 젊은 막 30대 막 가슴 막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좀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부러워하지도 않고 뭐 이렇게 비교하지 않아요. 내가 비교하는 건 딱 하나예요. 어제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는가. 저의 목표는 그거예요. 매년 생일 때마다 저는 바디 프로필을 찍고요. 65세까지 10년 동안 10장의 바디 프로필을 찍으면서 그 변화의 과정을 기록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자, 이런 목표가 있으면 적어도 저는 그 10년간 매일매일 작고 소중한 근육들을 돌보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제 나이 들어서 운동하실 때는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 더 좋아요. 자, 우리가 젊어서는 나의 시간을 팔아서 돈을 법니다. 자, 나이 들어서는 그렇게 번 돈을 주고 전문가의 시간을 사야 돼요. 한 3년 동안 제가 근력 운동 혼자서 헬스클럽에서 열심히 해봤거든요. 생각보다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막 늘거나 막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PT 수업 받고 트레이너 선생님하고 1대1 지도를 받으면서 제가 운동을 하니까 확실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우리가 젊어서 뭔가를 배울 때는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혼자 하면서도 독학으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늘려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나이가 있잖아요. 뭐든지 빨리 배우고 어떻게든 내 삶에 더 도움이 되게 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기왕이면 전문가에게 배워서 빨리 효과적으로 운동하는 법을 여러분이 배우셨으면 좋겠고요. 자, 근데 비싼 막 시간당 5만 원, 6만 원씩 하는 이런 비싼 PT가 아니어도 효과적으로 운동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동네 문화센터에 가세요. 제가 <laughs> 지금 다니는 헬스클럽도 월 회비 3만 원이면은 필라테스, 줌바, 요가가 다 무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곳에 가서 전문가의 지도를 받으면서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이 들어서는 전문가의 시간을 돈을 주고 내 돈을 주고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딱 한 가지 그냥 요거는 꼭 한번 해보시라 라고 권하고 싶다면 저는 스쿼트예요. 우리 몸의 근육량을 늘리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하체 근육을 키우는 거고요. 하체 근육량이 우리 몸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높거든요. 자, 그리고 이 하체 근력을 키우는 가장 손쉽고 간단한 방법이 스쿼트예요. 스쿼트는 여러분 회사에서 일하다가도 옆에 사무실 잠깐 책상 옆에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출퇴근하실 때 전철에서 에스컬레이터 타지 마시고 옆에 있는 계단을 오르시는데요. 그냥 오르지 마시고 두 계단을 한 번에 올라보세요. 두 계단씩 이렇게 성큼성큼 오르잖아요. 스쿼트 이상으로 숨이 가쁘고 근력 운동하는 어떤 효과가 날 겁니다. 근력 운동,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40대 말에 녹내장 진단받고 저 완전 멘붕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제 직업이 드라마 PD고 내 평생 취미가 독서인데 시력을 잃으면 당장 먹고 살 수 있는 길조차 <laughs> 제가 사실은 지방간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방간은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해줘요. 체중 관리하시고 그리고 식단 조절하시면은 지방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헐적 단식에서 되게 독하게 제가 체중을 빼가지고 지방간은 이제 사라졌거든요. 녹내장은 사라지지 않아요. 녹내장은 특별히 치료할 수 있는 약이라든지 수술법이 아직은 발견되지 않은 질환이거든요. 이걸 내가 남은 평생 안고 살아야 돼요. 근데 어느 순간 좀 깨달았어요. 이제 우리가 100세 시대예요. 100세 시대, 장수 시대에는 질병이 없기를 바라지 말고 그냥 질병이 오면 얘를 그냥 내가 같이 끌어안고 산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녹내장도 저는 저의 친구라고 생각하고 <laughs> 오래오래 이 친구랑 같이 가고 싶어요. 대신 잘 돌보면서 내 몸을 그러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건강은 별거 없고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는 겁니다. 저는 아침마다 일어나서 변을 보고 나면 상태를 꼭 확인을 해요. 이게 뭐냐면 제가 장내 유익균과 하루 두 번 소통하는 <laughs> 시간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끼로 제가 먹는 게 뭐냐면 잎채소로 만든 샐러드에다가 오리엔탈 드레싱 이렇게 한번 돌리고, 그리고 과일 좀 올리고, 그리고 하루 경과 그걸 먹습니다. 일단 저는 12시간 그 간헐적 단식을 하거든요. 자, 뭐냐면 전날 무조건 저녁 6시 이전에 저는 식사를 마칩니다. 저녁 6시 이전에 식사를 마쳐야 10시나 11시에 자도 충분히 이 소화에 방해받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고 나서 아침 6시가 되면 배가 고프잖아요. 배가 고플 때는 여러분 잎채소 샐러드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경과에다가. 자, 과일 채소식을 저는 하면서 저는 저의 이 장내에 있는 그 수십억 마리들의 그 장내 유익균들에게 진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잎채소입니다. 견과류입니다. 과일입니다. 라고 바치고요. 이분들이 잘 드시잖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착 내보내줘요. 잘 먹었어요. <laughs> 어제 하루 잘 지냈어요. 라고 신호를 주십니다. 저는 그거를 이렇게 아침에 중요한 배변 활동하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해보죠. 만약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그 책에 나오는 그 이상적인 모습이 있어요. 이렇게 끊어지지 않고 길게, 그러면서 색깔도 이렇게 아주 훌륭하고 그런 이상적인 모습이 아닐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반성을 합니다. 어제 나의 하루 일과 중에서 유익균들을 불편하게 한 게 뭐가 있을까? 아, 단 거를 너무 많이 먹었나 보다. 유익균들 이 설탕하고 안 친하거든요. 또는 밤에 수면 시간이 너무 짧았나 보다. 밤에 잠을 충분히 길게 자야 장내 소화가 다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노후에 챙겼으면 좋을 습관이 있다면 저는 딱 하나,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기만 하셔도 돼요. 많은 분들이 그냥 나는 즐겁게 살다가 그냥 짧고 굵게 훅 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은 아무리 잘 살거나 못 살거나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거나 안 쓰거나 여러분은 가늘고 길게 살다가 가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 이게 우리가 더 이상 1960년대, 70년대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의학이 너무 발전했어요. 특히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사실은 저는 정말 선진국들도 부러워할 만한 그런 의료 시스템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차트를 찾아보세요. 한국이 기대 수명이 미국보다 높아요. 우리가 미국 사람들보다 더 오래 산다니까? 말인즉슨 아프다고 바로 죽지 않아요. 우리는 아파도 길게 병치레를 하다 간단 말이야. 야, 나는 그냥 막 하고 싶은 거 막 다 하고 그냥 짧고 굵게 살다 갈 거야. 너무 무책임한 얘기예요. 여러분이 병상에서 오랜 시간 그냥 아프면서 이렇게 골골할 때 그걸 수발해주고 돌봐줘야 하는 누군가에게는 너무 큰 부담이 되는 얘기거든요. 아프면 잠깐 아프고 금방 떠날 것 같다? 아니에요. 우리는 만성질환을 끼고 오래 살게 되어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건강 미리미리 챙겨서 아프더라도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 지낼 수 있는 시간을 길게 늘리셨으면 좋겠어요.